샬롬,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라는 제목으로 2024년 6월 4일 The Hill 묵상 나눕니다. 함께 읽을 말씀은요, 로마서 8장 28절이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바울과 바나바가요, 2차 선교 여행을 앞두고 1차 선교 여행에 방문했던 소아시아 지역을 다시 방문하기로 계획을 세워갑니다. 이번에도 바나바는요, 그래도 자신의 조카 마가를 데리고 가자고 하고 있고요. 바울은 중도하차한 마가를 데리고 가는 것에 결사반대합니다. 결국 둘은 크게 다투게 되죠. 합의에도 이르지 못하고 각각 다른 동역자와 함께 다른 사역지로 떠나게 됩니다. 이방인의 구원 문제를 두고는 예루살렘의 성도들과 사도들을 한마음으로 설득했던 이 두 사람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 문제에 있어서는 팽팽한 의견 대립을 하며 어느 하나 굽히지 않는 모양이었죠. 이방인 구원 문제에 비하면 어쩌면 매우 사소한 문제라고 여겨질 수 있는데요. 이 문제에 대해 이렇게까지 그래서 심하게 다투고 급기야 서로 딴 길로 가야 했을까 하는 의문도 듭니다. 그런데요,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충분히 그럴 법도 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 문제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 다름의 문제였습니다. 위로의 사람이라고 하는 바나바에게는 한 사람이 너무나 중요했기에 마가 요한을 끝까지 챙기고 싶었을 것이고, 마가의 한 번의 실수로 인해 모든 기회를 박탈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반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목숨보다 귀히 여겼던 바울에게는 이 한 사람 때문에 전도와 선교의 여정을 방해받는다는 것이, 망친다는 것이 용납되지 않았을 거예요. 무엇이 옳았을까요? 주님께서는 과연 어느 선택을 더 기뻐하셨을까요? 주님은요, 두 사람의 선택을 모두 존중하시고 그 선택들을 통해 주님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셨어요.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배를 타고 자신의 고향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고요. 바울은 실라와 함께 전도의 여정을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가서 교회들을 격려하며 견고하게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더힐교회 여러분, 둘 중 하나의 의견만 옳다고 할 수 없을 때 다른 길로 가는 것도 한 방법임을 오늘 주님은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인간적인 시각으로 바울과 바나바의 다툼과 결별이 참 안타깝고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신실하신 주님께서는 주님 당신의 한 영혼을 포기하지 않고 돌보는 바나바의 인내와 복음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그 복음 전파를 위해 한 길로만 정진하는 바울의 수고를 합하여 선을 이루어 가셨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는 이 잠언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 정확히 이루어짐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훗날 마가는요, 다시 바울이 신뢰하는 든든한 동역자가 되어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라와 함께 떠난 바울은요, 루스드라에서 평생의 동역자 디모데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바울이 바나바와 마가의 문제를 놓고 다투지 않았다면, 그래서 따로가 아닌 같이 한 길로 여정을 떠났다면 디모데를 과연 만날 수 있었을까요? 또 나아가서 빌립보에서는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를 만나는데 이게 가능했을까요? 성도의 여정에서 한 길이 막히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다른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러니까 나의 계획과 방법만을 고집하지 말고요. 열린 마음으로 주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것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거고, 우리의 생각과 능력이 무엇인지 고려하기 전에 하나님의 생각과 뜻이 무엇인지 여쭙고 알아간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에 의탁하여 수시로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을 체크하고 순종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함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결국 바울의 2차 선교여행은 준비 과정부터 삐걱대고 진행 과정도 순탄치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바울은 마게도냐로 이동을 하고요, 유럽 선교의 발판을 마련하게 되죠. 우리도 종종 관계가 틀어지기도 하고 하는 일이 너무 어렵고 풀리지 않아서 낙심되기도 하겠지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진심이, 우리가 가고 있는 방향이 주님의 방향과 다르지 않다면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요, 그 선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여러분들 모두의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샬롬.